고종의 어진이라고 언급되고 있는 그림 여섯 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림인데요. 가장 많이 인용되고 있는 고종 어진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국립고궁박물관에서 낸 조선왕실의 어진과 진전이라는 책에 이 어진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아랫부분을 보면요. 채용신 선생이 그렸다고 전해지는 이십 세기 초의 작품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 상단에 광무황제 사십구 세 어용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광무는 고종황제 때 사용했던 연호이기 때문에 이 그림의 주인공은 고종황제가 맞습니다. 그리고 사십구 세 어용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천구백 년에 그려졌거나 그 이후에 모사된 그림입니다. 그리고 무릎 사이 호패는 임자생, 갑자원년 등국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임자년이 천팔백오십이 년이고 갑자년 천팔백육십사 년에 등국을 했으니까 고종 황제가 맞습니다. 그리고 해설을 보면 채용신 선생이 남긴 기록에 의하면 고종은 자신의 어진 초본을 채용신이 갖도록 허락하였다고 하는데 이 어진은 그 초본을 바탕으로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이 부분을 보면 고종 어진이라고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초본을 그린 과정은 왕실에서 공식적으로 진행되었다 하더라도 채용신 선생이 사사로이 이것을 갖고 있다가 모사를 했으니까 이 그림은 어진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도본의 해설을 봐도 이십 세기 초에 채용신 선생이 그렸다고 전해지는 고종 어진으로 되어 있는데요. 춘추 사십구 세면 천구백 년입니다. 천구백 년이면 십구 세기 말이죠. 따라서 이십 세기 초에 그렸다는 것은 원본이 아니고 모사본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사사로이 그려졌으니까 고종 어진이 아니고 고종 어진을 모사한 초상화라고 이름 붙이는 게 오히려 맞죠. 그리고 해설 또 아랫부분을 보면 왕실에서 제작한 어진과는 달리 배경에 일월 오봉도를 배치한 점이 특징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 역시 황실이 아니고 민간에서 사사로이 그려졌다 라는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첫 번째 그림과 거의 유사하죠. 실제 이 그림이 걸려있는 장면이고요.
어, 일부 확대를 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전시할 때 전 채용신, 채용신이 그렸다고 전해지고 뭐 시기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해설 부분을 보면 채용신 작으로 전해지는데 채용신은 고종의 초본을 가지고 있으면서 고종 어진을 여러 번 모사하였다. 그리고 이 그림이 모사된 그림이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국립고궁박물관 자료에서도 채용신이 그렸다고 전해진다라고 되어 있죠. 앞에 그림하고 같습니다. 이십 세기 초 채용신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뭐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은 배경만 제외하고는 뭐 거의 유사합니다. 앞에서 살펴봤던 같은 이유로 이 그림 역시 고종황제 춘추 사십구 세 천구백 년에 채용신 선생께서 그린 고종의 어진이 아니라 후대 왕실이 아닌 민간 어디에서 아마 채용신 선생이 그렸을 수도 있는 고종 어진 모사 초상화라고 부르는 게 오히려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그림이죠. 몇 달 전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대한제국의 미술에 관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국립현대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던 그림이 출품되었는데요. 천구백이십 년에 채용신 선생이 그리신 고종의 어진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뭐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천구백이십 년 당시 고종의 춘추가 예순아홉인데요. 예순아홉 살 때의 고종의 모습이다 라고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측 상단 표제를 보면 대한국 태상황제 사십구 세 어용 이모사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천구백 년에 마흔아홉 살의 고종 황제를 보고 누군가가 그린 어진을 천구백이십 년에 채용신 선생께서 다시 모사한 그림입니다. 물론 모사자가 채용신이 아닌 다른 분일 수도 있겠죠. 이 역시 왕실에서 공식적인 절차를 밟아서 모사한 그림이 아니므로 고종의 어진의 모사 초상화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통천관이라는 모자를 쓰고 강사포라는 옷을 입고 계시는 통천관 강사포본의 고종 어진이라고 이야기되고 있는 그림입니다. 국립고궁박물관에서 소장을 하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같은 전시회에 출품이 됐죠. 천구백십팔 년 작품으로 작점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이면 고종 춘추 예순일곱 살 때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고종께서 성하시던 해에 찍었던 사진인데요.
이때의 용안을 한번 보시죠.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 일월 이십일자 매일신보에 수록된 이왕가의 사진 자료인데요. 이때의 용안도 한번 보시죠. 이 사진은 일부 조작 시비가 있습니다만은 천구백십팔 년 창덕궁 인정전에서 찍은 것으로 추정되는 대한제국 황실의 사진입니다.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앞에서 본 어진처럼 통천관에 강사포를 입고 계시죠. 이 사진 석장하고 이 그림 속에 있는 용안이 뭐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그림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서예박물관에서 짝다리 고종 초상화와 함께 소개되었던 그림입니다. 표제가 있죠. 태상황제 사십구 세 어용 초본. 그래서 이 그림 역시 짝다리 고종 초상화와 마찬가지로 천구백이 년에 본격적으로 어진을 그리기 위한 습작으로 누군가가 천구백 년에 그렸던 어진의 초본 또는 그 초본을 민간에서 모사한 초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그림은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그림인데요. 표제를 보면 춘추 사십구 세 어용 경자하 도사 이렇게 돼 있죠. 고종 황제의 춘추 사십구 세니까 천구백 년이고요. 경자년 여름이니까 경자년이 천구백 년입니다. 종합하면 고종 춘추 마흔아홉 살 때 이던 천구백 년 경자년 여름에 직접 보고 그린 그림이다 라는 거죠. 이 그림 역시 바로 앞에서 봤던 그림과 마찬가지로 천구백이 년에 본격적으로 어진을 그리기 위해서 천구백 년에 습작으로 그려본 어진의 초본 또는 그 초본의 모사 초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죠. 여기까지 저희들이 흔히 고종 황제 어진이라고 이야기되고 있는 여섯 편의 그림을 봤는데요. 이 중에서 엄격한 의미의 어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랜 시간 동안에 고종 황제 짝다리 초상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